필요한 거예요. 세포막을 형성하고 그 다음에 성호르몬도 형성을 하는 건데 혈압약, 당뇨약 먹고 호르몬 계속 못 나오게 만들어버리면 세포막이 없으니까 어때요? 세포가 달라붙어요. 그러면 암이 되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그리고 성호르몬을 생성하는 건데 그것이 안 되니까 발기부전이 오는 거예요. 그 다음에 뇌도 콜레스테롤의 90%가 뇌, 그 콜레스테롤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계속 약 먹고 못 나오게 만드니까 치매 걸리는 거거든요. 콜레스테롤 너무 필요한데 LDL 콜레스테롤이라고 해서 저밀도 콜레스테롤만 많으면 막혀서 심장마비 걸리거나 뇌졸중에 걸리거나 큰일 나니까 약을 우선 먹는 거거든요. 근데 식이섬유를 혈압, 당뇨, 고지혈증 약들과 비교 임상을 했더니 나쁜 콜레스테롤 줄여주는데 31%나 줄여주고 좋은 걸 올릴 수 있는 현존하는 약이 없어요. 그런데 식이섬유만이 29%를 올려줬다는 거예요. 그리고 중성지방, 한국 사람들한테 중풍이 많죠. 왜 많아요? 밥 먹어서 그래요. 밥식으로 살아서. 밥 먹고 이래야 되니까 간식 떡 먹고 국수 먹고 이러잖아요. 밥떡면 국수 이런 것 때문에 사실 중성지방이 많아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하버드 대학교에서 요번에 임상을 했어요. 일란성 쌍둥이에게 한 사람에게는 채식만 먹였어요. 한 사람에게는 육류와 여러 가지를 먹였어요. 골고루 먹이겠고 12주 임상을 했는데 어떻게 됐을까요? 채소를 먹은 사람이 오히려 근감소증이라든가 이런 건 엄청나게 몸에 있는 장내 미생물 환경이 무너졌어요. 오히려 육류라든가 골고루 먹은 사람이 장내 미생물 환경이 다양해져서 더 건강해졌어요. 이제 확실히 채식만 하는 게 다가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거는 중성지방을 이렇게 40%나 줄여줌으로 인해서 약보다 6배 좋다는 효능 효과를 입증했어요. 하버드 대학교에서 6년간 43,000명을 대상으로 했고, 중요한 건 요즘 사람들이 고기 못 먹어서 죽은 사람 아무도 없어요. 그죠? 근데 고기를 먹다 보니까 단백질이 분해되지가 않아서 흡수가 되지 않아서 호모시스테인이라는 이게 혈관의 주범이에요. 요게 혈관에 스크래치를 막 내는 거예요. 그래서 문제가 염증이 생기는 건데 이 수치를 정상으로 해주고요. LDL은 낮춰주고 HDL은 높여주고 중성지방은 맞춰주면서 이렇게 식후 혈당 상승 억제, 이거를 제가 쉽게 해석해 보겠습니다. 당뇨에 좋아진다는 얘기죠. 혈당 상승 억제를 해주면, 그쵸?
네.
그 다음에 콜레스테롤 수치를 해주면은, 개선해주면 뭐가 좋아요? 고지혈증, 혈압, 이거 다 좋다는 얘기잖아요. 제리 브레스나한 박사라고 미국